옥천서대리 현장입니다. 벌써 삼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고 집이 이렇게 변했습니다. 음, 정말 아름답게 잘 가꾸셨는데 꼼꼼하게. 우리 현판도 아직 있어요. <laughs> 주소판은 이렇게. 아, 여기 주소가 보이면 안 되는데. 아, 김학윤 팀장님 하신 현판이 아직 있습니다. 아, 나무 색깔도 많이 안 변했네요. 건축주님은 안 계세요. 주인도 없는 집에 이렇게 몰래 들어와서 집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. 경찰에 신고당하는 건지 아닌지 모르겠어요. 자, 더 비밀스러운 건 보여드릴 수 없고 이렇게 살고 계십니다.